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지난 3일 영상에서 요소수 대란이 물류 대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국내 요소수 시장 점유율 과반을 차지하는 1위 생산업체 롯데정밀화학이 12월부터 요소수 생산이 전면 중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국발 요소수 품귀 사태가 장기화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산업계 안팎에서는 요소수 품귀 사태가 내년 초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9일 산업계 등에 따르면 롯데정밀화학은 지난주부터 울산 공장 내 요소수 생산 라인 일부 가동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정밀화학 측은 현재 확보 중인 요소 재고량으로는 이달 말까지만 요소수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소를 추가로 확보하지 못하면 12월 중으로 롯데정밀화학이 만든 요소수 전량이 소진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달 롯데정밀화학의 요소수 생산이 전면 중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이 확보하고 있는 요소수 재고량은 1, 2개월치에 불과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요소수 생산 중단과 함께 각 기업들이 자체 보유한 요소수가 모두 소진되면 전국의 화물 운송이 마비되는 초유의 사태가 빚어질 수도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주에 호주로부터 요소수 27,000리터를 들여오기로 한 상태이고, 다음 주에는 베트남에서 차량용 요소 200톤을 수입할 예정입니다. 베트남을 포함해 요소 생산 국가를 상대로 1만 톤의 요소를 수입하는 방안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소수 수급과 관련해 급한 것은 공공부문 여유분을 우선 활용하고 긴급 수급 조정 조치 등으로 수급 안정화에 만전을 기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가 요소 수출 제한을 완화하지 않는 한 요소수 품귀 사태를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중국 내 요소 생산 회복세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힘입어 은폐수가 요소수를 대체할 수 있다는 의견에 GNC 에너지 주가가, 농사에 쓰이는 요소 비료도 구하기 어려워진다는 생각에 효성 OMB 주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소수 대란으로 국내 요소수 생산 과반을 차지하는 롯데정밀화학의 생산 라인이 가동 중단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